연예대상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별로 프로그램별로 같이 앉잖아요. 근데 기안팔사님 같은 경우에는 태어난 김에 세계일주랑 같이 앉을 건지 나 혼자 산다랑 같이 앉을 건지 그 부분에
우와.
날카롭다.
대해서 혹시 생각한 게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
와.
그리고 지금 이게 어쨌든 시즌 쓰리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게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계속 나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쨌든 여러 가지 구다리가 맞아야 되잖아요. 이 시즌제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비법에 대해서 생각하신 게 있다면은 뭐 제작진이라든지 아니면은 출연자라든지 누구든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와, 질문 받고 이렇게 경탄을 금치 못했던 건 또 처음입니다. 우리 기안님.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.
어, 예전에 그 현무 형님이 받으, 처음 받으셨을 때 보니까 저희도 엄청 이제 놀렸어요. 전참시로 가라. 그럼 이제 뭐 나, 나혼산으로 가라. 막 이렇게 형 어디 앉을 거예요? 회식 끝나면은 아니, 그날 대상 받으면 회식 어디로 갈 거예요? 막 <laughs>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저기 앉혀주 앉혀주시는 대로 아마 그 저 그 자리를 제가 정하는 게 아니고 저기 그 누구더라?
연예대상 제작진 분들이
어, 연예대 제작팀에서 안, 앉혀주신 자리에 앉고 어, 다음 질문이
다음 주에 이제 시즌제가 계속 이어질 수 있는.
시즌제가 이어지게 된 건 아무래도 그래도 시청률이 잘 나와서 엠비씨에서 이제 투자를 해주니까 된 것 같고 그 다음 시즌은 이제 만약에 가게 될지 안 가게 될지는 또 이제 또 피디님의 의견도 있는 것이고 뭐 저나 뭐 출연자들 의 의견도 있는 것이라 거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을 이게 참 말이 되게 조심스럽네요. 예, 예 그런 것 같아요. 예,
그 기안팔사 씨가 대상감으로 거론이 계속해서 되고 있는 데에는 어떤 매력이 이제 대중한테 소비됐기 때문이라고 스스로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, 그 매력 포인트가 이번 프로그램에도 녹아 있는지 어떻게 그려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.
와, 네, 기안팔사님이 대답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.
그냥 저는 저 그런 생각을 해요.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그 정말 운이 참 좋았던 것 같다. 아 그리고 뭐 굳이 그거를 또 생각을 해보자면 이렇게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판을 깔아준 지우 피디님이나 이렇게 제작진 분들이 그렇게 판을 깔아줘서 뭐 그걸 또 사람들이 좋아해 주셔서 뭐 이런 게 이렇게 된 게 아닐까 싶고, 예, 전 좀 솔직히 좀 무서워요. 이런 걸 내가 받아도 되나 싶기도 하고. 왜냐면
아, 아직 안 받았어요?
안 받았어요?
<laughs> 기안님?
아니 그러니까 그런
네, 여기 제작 발표회고요. 연예 대상은 아니랍니다.
얘기가 나온다는 것이 예.
만약에, 예, if, if.
왜냐면 그냥 저는 그냥 뭐, 뭐 대단한 그런 게 아닌데 어쨌든 그런 면에서 어, 어, 태세계 너무 감사하죠. 예.